안녕하십니까. 다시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기억이 안 나.
자, 그냥 우리 다 처음부터 하고. <laughs>
자, 우리 이렇게 만났는데 <laughs> 게임이나.
갑자기?
안녕하세요. 저희는 20대, 30대 청년팀입니다. 우리 성탄절과 또 새해를 맞이해서 우리 청년 여러분께 소개와 인사 영상 찍게 됐습니다. 저는 20대 청년팀과 30대 청년팀 팀장을 맡게 된 강요섭입니다. 2022년도에도 함께 새롭게 만난 분들과 좋은 신앙의 추억 만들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2022년 우리 20대 청년교구를 맡고 있는 또 맡게 된 유영진입니다. 내년 한 해도 여러분들께 더욱더 가까이 다가가는 사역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32교구를 섬기게 된 김한영입니다. 올 한 해 대외부서를 열심히 섬기다가 이제 올 12월부터 다시 30대 청년을 섬기게 되었습니다. 이제 2022년도에 청년분들 함께 섬기면서 즐겁고 행복하게 그리고 성장하는 교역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3일 교구를 섬기게 된 황동두입니다. 2021년도도 잘 버티셨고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. 2022년도 이제 시작하는데 이번 한 해 동안 또한 많은 교제와 또 만남이 있기를 정말 기도하고 소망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20대, 30대 청년팀 교역자가 함께 모였는데요. 각자 20대 팀, 30대 팀 얼마나 팀워크가 잘 맞는지 이심전심 게임으로 함께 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그 게임으로 출발! <laughs> 자, 우리 30대 단합을 보기 위해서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
네.
제가 말씀드리는 순간 그 단어를 외쳐주셔야 돼요. 같은 단어를 외치셔야 점수로 인정이 됩니다. 1번 질문, 꼬깔콘 새우깡!
새우깡!
2번 질문, 짜장면 짬뽕!
짜장!
세 번째 질문, 여행을 한다면 산 바다!
바다!
네 번째 질문, 성경 보기 기도하기!
기도하기!
둘 다 기도?
2초 늦었어요.
아니네요.
황 목사님 2초 늦었어요. 경고 1회.
그 다음에 5번 질문, 쉬는 날에 나는 영화 보기 잠자기!
잠자기!
6번 질문, 구약 신약!
신약!
일곱 번째 질문, 삼성 LG!
LG!
<laughs> 여덟 번째 질문, 축구 야구!
축구!
아홉 번째 질문, 아날로그 디지털!
아날로그!
10번째 질문, 봄 가을!
봄!
와, 많이 맞았다.
와!
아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그럼 이제부터 20대 청년교구 교역자들의 이심전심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자전거, 자동차.
자전거!
아빠, 엄마.
엄마!
아이폰, 갤럭시.
아이폰!
네, 그 다음 소주, 맥주. <laughs> 자, 다음. 자, 다음.
이거 똑같이 얘기 아닌 거 아닌가요?
아니야. 그래서 다 대답을 못했기 때문에. 자, 다음 문제. <laughs> 군만두, 물만두.
군만두!
오케이, 다음 문제. 합동 고신.
고신!
<laughs> 자, 다음 문제. 고양이, 강아지.
강아지!
아내, 딸.
아내!
김한영, 황동두.
김동두! <laughs>
<laughs> 자, 대망의 마지막 문제. 정한주, 김강우.
정강호!
이영란! <laughs>
네, 됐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이거 뭐 이길 수가 없네요. 어떻게, 이 퀴즈가 난이도가, 이거 문제 출제자의, 저희가 실은 서로 미리 얘기를 안 해주고 이걸 짰는데요.
아, 소주 맥주가 나올 줄이야. 예.
이 정도 수위가 나올 줄은 예상 못했습니다.
정광욱 목사님이라고 하셨다.
예, 정광욱 목사님.
아, 네.
예.
<laughs>
<laughs> 저희는 한 문제 차이로 저희가 졌네요. 우리 30대 청년교구 승으로, 예, 큰 박수 보내드립니다. 예, 끝나고 커피 저희가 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예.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인사 나누었는데요. 다음에는 저희가 한 분씩 개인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들을 인터뷰하면서 좀 더 같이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다음 컨텐츠도 또 기대해 주시고요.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 함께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!